일 분 전입니다.
벌써?
뭐야, 그냥 찍었는데 찍어 찍으라는 게 없어.
나 찍고 있어, 나는. 세로로 찍어.
동영상을 찍어야겠지?
누리호 발사 삼십 초 전입니다.
삼십 초,
저 용빈이 형 안 찍어야 돼. 용빈이 형 일 년 동안 고생 수고하셨고,
이번에 몇 분 남았어? 몇 초 남았어?
이십 초,
이십 초, 십오 초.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십, 구, 팔, 칠, 육,
용빈이 형
육,
오,
그동안 일 년 동안
오,
사,
수고하셨고
사,
삼,
생일 축하드립니다.
삼, 이, 점화,
이, 엔진 점화.
누리호 발사!
이륙.
이륙.
아, 해돋이 같다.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어, 밝다. 연기.
근데 눈으로 보는 성광이 확실히 예쁘긴 하다.
어, 바다 다 보여.
거의 별이 될 때까지 보는 거지?
음속 돌파. 이게 오십 초 뒤에 들렸다.
최대동압 통과.
대동합.
별이 될 때까지. 와, 연기 봐. 비행.
소리가.
지금 별이랑 뒤집게 되는데.
그니까. 색깔 아니면 근데 이제는 알 수가 없어. 어, 완전 밝지? 오, 안 보인다.
어?
일단 엔진.
일 단 엔진 정지 확인.
분리했나 보다.
네, 분리됐어요.
일 단 분리 확인.
이 차 발사, 이 차 발사.
저거 저기 카메라 보고 저거
그러니까 카메라 봐도 이게 저건지 모르겠어요.
비행 정상 고도 백 킬로미터 통과.
아, 뭐 또. 이게 고도가 높아지면서 저렇게 퍼져요, 연기가. 그럼 저렇게 퍼지면 이 단이 제대로 점화가 된 거고.
근데 촬영은 지금 이게 삼십 초 남았어요.
아니, 그냥 뽑아. 확실히 밤이 더 잘 보이네. 에이, 또 집중 안 하다가 시작하는데 실패했어.
잘 되고 있는 건지 궁금하다.
네, 촬영 끝났습니다.
벌써?
네.
그럼 지금 이 단이 날아가고 있는데 아직도 보인다는 거구나.
비행 정상 고도 이백 킬로미터 통과.
어떻게 할까요?
한번 확인해주라.
페어링 분리 확인.
왜 그럴 때 놓쳤어요?
페어링 분리했나?
저도 다 밝은 거예요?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 원래 내,
괜찮은데요?
제일 밝은 거야.
원래 내려가듯이, 어, 내려가듯이 보이는 게 맞.
저희 발로 가는 거야?
네? 그건 아니죠.
근데 봤는데
유선아, 사진 볼래?
어, 이 단 꺼졌다.
그래도 어 그러니까.
이 단 엔진 정지 확인.
삼 단 점화? 나? 된 거 같죠?
이 단 분리 확인.
불이, 불이 들어오는.
삼 단이 추력이 너무 달라져서 저렇게 얇게 보이긴 할 것 같... 어.
진짜 미세하게 보여.
진짜 막 보일랑 말랑한다.
이제 저도 못 담아요, 이 정도.